네 마음을 지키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무엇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까? 대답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마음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솔로몬 임금이, 솔로몬 왕이 도대체 이 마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자기의 그 허탄한 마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하는 이 전도서의 그 고백과 그 솔로몬이 그 마음, 헛, 허탄한 마음, 어, 그것을 채우려고 했던 그러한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솔로몬 왕은 집권 초기에는, 초기에는 하나님이 거하는 그 성전을 지을 뿐만 아니라 일천번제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 기도의 소원들을 말했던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번성한 시대를 맛보았던 그런 왕이고요. 그 소문이 아프리카 지역까지 다 퍼져서 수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할 뿐만 아니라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겠다고 그렇게 찾아올 수 있었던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집권 말기에 들어서면서 혼인동맹으로 이 나라 저 나라의 그 후궁들을 들이면서 그들이 가지고 들어오는 그 우상들을 막지 못함으로 인해서 솔로몬 왕, 왕 역시 이제 타락하는 인생이 되는 거죠. 우리는 로마서 일 장에서 사람들의 그 타락하는 마음이 본질적으로는 왜 타락을 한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까? 그 마음 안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어떠한 상태로 두셨다고요? 상실된 상태로 그렇게 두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야 될 마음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을 때 하나님이 그대로 놔두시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솔로몬과 같은 사람은 부와 권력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더니 이 사람이 했던 게 무엇입니까? 자기가 사람으로 채워보려고 그 수많은 여인들을 자기가 취해받고 부귀와 권력으로 채워보려고 온갖 세상에 좋은 것이란 다 자기가 누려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아, 그거로도 채워지지 않으니까 이제 배움으로 채울 수 있겠다 해서 많은 학자들을 옆에 두고 배움으로 그가 채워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 마지막 십이 장에 솔로몬이 고백하는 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는 것으로 전도서를 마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것은 우리의 마음, 아담의 후손으로 우리가 이 부패한 마음, 타락한 마음이 있는데 이것을 무엇으로 바꿔야 된다고요? 예수의 마음으로 바꿔야 된다. 그 예수의 마음으로 바꾸는 것을 우리가 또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을 지킨다, 믿음을 강하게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리셋한다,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가지고 있는 나의 주의 주장을 신선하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마음으로 우리가 다시 변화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은 마음을 지키라 하는 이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냐? 예, 지킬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마음은. 그런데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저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 분 복음 메시지를 어, 저희가 다 같이 외우고 그랬는데 맨 마지막에 우리가 전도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엇을 열고? 마음문을 열고, 어, 마음문을 열고 이 말을 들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은 닫을 수 있고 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라고 하는 것도 물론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마음문이 그냥 뽀개지듯이 열릴 수밖에 없는 그런 바울 같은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도라고 하는 방법을 주셨는데 이것이 그 사람의 마음 문이 열려야 되거든요. 마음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 속에서 전도가 되는 거죠. 이 마음에 그러면 무엇이 저장되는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 보면 함께 읽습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이게 마음 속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생각이 있느냐에 따라서 위인, 사람됨, 그 사람됨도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저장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생각. 그래서 우리가 첫 시간부터 마음은 어떤 것이다 우리가 정의를 내렸죠. 마음은 생각이 저장되고 처리되고 나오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는 생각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본 것, 들은 것, 읽은 것, 모든 정보가 다 생각이라고 하는 형태로 들어가는 거죠. 그 생각, 어떤 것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마음에 어떤 것이 저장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됨됨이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clears throat> 오늘 이 본문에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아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말을, 이 지혜자의 말을 잘 들어라. 그리고 귀를 기울이라, 경청해라. 그리고 그 말을 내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그걸 마음에 두고 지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님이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돌아가셨지만 아주 그냥 어렸을 때 늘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냥 막 딱쟁이가 질 정도로 늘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놈아, 어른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어, 어른 말을 잘 들어라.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제가 어른 말을 잘 듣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어른이 돼가지고, 오늘 둘 다 나왔네, 우리 애들이. 그 자식들한테 얘기하다 보면 어쩔 때는 얘네들이 이러는 거죠. 아빠 나 잘해. <laughs> 제가 우리 집에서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막내 아들 같이 크고 있습니다. 근데 어, 부모가 예를 들어서 부모가 이야기할 때 그 말은요, 부모 인생 삼십 년, 사십 년 혹은 오십 년의 그 경험과 그 교훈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잠언서 기자도 마찬가지예요. 야, 네가 이렇게만 살면 너는 흐트러질 수가 없는 거다라고 지금 주는데, 자녀들이 아무리 착해도 한 번 듣고 잊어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경청해라. 내 눈에 이걸 써서라도 내 눈에 보이게 해라. 야, 이걸 내 마음속에 꼭 간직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명기서에 보면 말씀하죠. 예, 외우게 하고 문설주에도 붙이고 내 미간에도 붙이고 손목에도 붙여서 어? 뛰면서도 보게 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렇게 가까이 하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실제로 어떻게 합니까? 이 이스라엘에 가면 이 손목에 걸고 거기에 이 말씀을, 말씀 종이 접어서 넣는 거를 팔아요. 이마에도 이렇게 묶고 다니는 게 있어요. 미간에다 그렇게 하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은 정말 그렇게 바리새인들이 그런 관습으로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늘 묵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지켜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경 쓰지 않으면 지키지 못한다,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그런데요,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지키라고 했으니까 반대로 지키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지켜도 되고 지키지 못하도, 못해도 되는 게 아니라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마음하고는 무엇이 연결되어 있느냐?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늘 그 전쟁을 생각하고 살아야 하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남자들은 군대를 다 의무적으로 다녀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군대를 안 가도 알고 있는 상식들이 있어요. 북한에서 미사일을 하나 쏘면 그 엔에스씨가 어디서 열립니까? 청와대 지하 벙커에서 국가안전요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것입니다. 청와대는 이 블루하우스가 그냥 지상에 있는 건물만 있는 게 아니고요. 위급시에는 지하로 내려가는 벙커가 있는 거예요. 육군 본부에 가면 대장들이 모이고 중장들이 모여서 명령을 하달할 수 있는 지하 벙커가 있어요.
국정원에 가면, 헌인릉 옆에 국정원에 가면 거기에는 전쟁 시에 지하에 들어가서 회의하고 명령할 수 있는 시스템이 다 갖춰진 지하 벙커가 있어요. 이건 기본 상식이라는 거예요. 미사일이 안 날라올 것 같은 이 미국 땅에도 백악관에는 그리고 펜타곤에는 지하 벙커가 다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사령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전쟁을 할 때는 어디를 먼저 공격해야 돼요? 사령부를 공격하면 그 전쟁에 명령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죽으면 그 전쟁은 이긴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인간 개인을 놓고 보면 이 사령부가 어디에 해당되느냐? 그것은 바로 마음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청와대에 벙커가 있죠. 동사무소에 벙커 없어요. 중요성이 낮아지니까 거긴 그렇게 지킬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람에게 가장 지켜야 되는 곳은 어디다? 바로 마음이다. 마음은 서로 빼앗으려고 하는 공간이 바로 마음인 것이죠. 그러면 마음은 바로 전쟁터, 전쟁터가 되는 것인데 마음에서 뭐가 결정되냐? 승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승부가 결정돼요. 일찍 일어나야 되겠다 그랬는데 아침에 알람 소리를 들으면서도 빨딱 못 일어나는 거는 어디에서 지기 때문에? 마음에서 지기 때문에. 다이어트 해야 되겠다. 그런데도 밤늦게 배가 고픈 것 때문에 뭔가를 먹는 거 어디서 결정났어요? 입에서 결정난 게 아니라 마음에서 결정난 거라니까요. 그런데 이 전쟁은 그럼 누가 하는 전쟁이냐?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히 하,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여러분, 마음에 일어나는 이 전쟁은요, 하나님과 사탄의 싸움이겠죠. 그런데 진짜 사탄이 우리의 어, 삼키면 우리를, 우리의 육신을 삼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삼키는 것입니다. 마음을 빼앗기면 사탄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마음을 빼앗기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마음이 전쟁터니까.
그래서 이 마음을 누가 장악하느냐, 이것이 그 싸움의 승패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로 간다, 마귀에게 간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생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이에서 생명이 나는 것을 너희가 알지니라 그러잖아요. 하나님께 붙잡히면 영생을 얻는 마음이 되는 거고요. 사탄에게 붙잡히면 죽은 마음이 되는 것이고요. 사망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마음에 무엇이 있는 거죠? 생명의 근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 하나님이 어디에 오십니까? 마음에 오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이것이 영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영적인 생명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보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온 육체의 건강, 이건 그냥 우리의 육체거든요. 온 육체의 건강도 뭐와 연관이 있다? 마음과 연관이 있다. 제가 사놓고 안 읽었다가 이제 어, 꺼낸 책이 있습니다. 이 설교를 이제 준비하면서 꺼낸 책들이 있는데 어제 이렇게 좀 더 보는데 제목이 뇌라고 하는 책임, 책입니다. 뇌, 아, 하나님의, 하나님 설계의 비밀이라는 책. 제목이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미국의 정신의학 박사, 정신과 의학 박사인 티머시 제닝스가 이 쓴 책인데, 그가 그 정신과 상담하면서 치료된 수많은 기적과 같은 일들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마음을 바꿨더니 몸이 살아나는 걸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이 육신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생명의 근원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이 마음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시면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우리가 생명을, 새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우리의 마음 상태는 어떠한 상태였다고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상실한 마음 그대로 있었던 거죠. 부패한 마음 그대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어느 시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담 때부터 그대로 있는 거죠. 아담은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죠? 하나님과 단절되었어요. 그러니까 죽었던 것이죠.
사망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는 무엇을 얻는 거죠? 예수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우리 마음 안에 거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명을 얻는 거죠. 이제 좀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합니다. 시간 관계상. 마음을 왜 지켜야 되는가? 첫째, 우리의 마음이 전쟁의 장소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잠언 기자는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말씀을 자주 들어라. 경청해라. 말씀을 가까이 해라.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자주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말씀이 우리의 어디 안에 있으면, 마음 안에 있으면 우리에게 생명이 유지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방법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래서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이에요. 마음에는 무게가 없잖아요. 차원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마음은 영적 전쟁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아니면 영적 전쟁이 우리 속에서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존재인 것은 우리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 마음 안에 늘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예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이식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내일도 우리가 내일은 이제 창세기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할 텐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대화하시잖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미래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시잖아요. 왜 이 소통이 가능하냐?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창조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